예 안녕하십니까. 자, 카티아 유저 중에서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유튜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이런 거죠. 드로잉 작업을 하다 보면 드로잉 환경에서의 기본 폰트가 KOH로 잡혀 있죠. 콩이라고 그러네요. 콩콩 그러는데요. 콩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KOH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른 폰트, 그러니까 타워만 하나. 뭐 바나다나 뭐, 또, 뭐 굴림이나 도전 같은 다른 폰트를 기본 폰트로 사용하고 싶은데 그걸 관리자 모드 스탠다드에서 어떻게 바꾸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 1차적으로 카티아를 실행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이 카티아 설치하신 다음에 실행하시면 그는 일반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탠다드를 변경하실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카티아를 반드시 관리자 모드 로 실행을 하셔야지만 이 스탠다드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모드로 실행을 하면, 관리자 모드로 실행을 하시면 여기, 툴바에, 그러니까 제목 표시줄 있죠? 타이트바에 타이트 어드미니스트레이트 모드라고 뜰 거고, 일반 모드로 실행하시면 아무것도 안뜰 겁니다. 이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에 공개를 해놨으니까, 여러분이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일반 모드에서 드래프팅 환경에서 일반 모드로 실행하신 다음에 드래프팅 환경으로 들어가시면 스탠다드를 잡고 들어가죠 그럴 때그 사용되는 스탠다드는 어디에 들어 있냐면 C 밑에 프레임 파일즈 밑에 이 경로 상에 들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카티아 버전 5-6 R2017 버전을 쓰니까 B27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뭐2016 버전을 쓰고 있다 그러면 B26이라고 뜨겠죠 자 그런 경로 안에 들어 있는데 어, 보면요, 여기입니다. 요 경로로 차에 들어가시면, 그렇죠? 어디 들어있을까요? 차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스탠다드가 미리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ISO 라든지 NC 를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관리자 모드에서 스탠다드를 변경하시면, 그렇죠? 어느 위치에 저장이 되냐면, 여기, 어, 여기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별도의 공간에 저장이 됩니다. 자, C 밑에 사용자 계정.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이름이, 제 이름으로 이제 컴퓨터를 설치했기 때문에 그 윈도우 설치할 때의 계정을 말하는 겁니다. 자, C 밑에 사용자 계정 밑에 애플리케이션 밑에 쭉 찾아 들어가시면 여기에, 그렇죠? 관리자 모드로 만든 이 수정한 드래프팅 내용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실습을 해나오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또 이런 질문을 하세요. 관리자 모드로 스탠더드를 변경했는데, 그럼 일반 모드에서는 쓰지 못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음, 탐색기에서 여러분이 파일을 복사하셔가지고, 다른 데에 또붙여넣기 하셔야 됩니다. 자, 그 1년의 과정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리자 모드에서 한번 볼까요? 자, 관리자 모드에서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반 모드로 볼까요? 그러면 자, 자 보겠습니다. 제가 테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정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아니고요. 그냥 스케치 그려놓은 것 뿐입니다. 그렇죠? 자, 이 가지고 도면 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 뉴 드로잉으로 들어오죠. 그럼 여기 스탠다드가 여러 개 뜨죠? 이 스탠다드는 어디에 있는 걸 끌어다 쓸까요? 그렇죠? 어. 여기에 있는 걸 끌어다 쓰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에 있는 카티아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 드래프팅 스탠다드 파일, 확장자 XML 파일입니다. 이 스탠디얼 마크업 랭귀지의 약자죠. 요새는 대부분의 환경 설정 파일들이 대부분 XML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메모장 같은 텍스트, 텍스트 편집기를 열어셔가지고 여러분이 수정 수동으로 이렇게 편집하셔도 됩니다. 물론 XML 코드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필요하겠죠. 자, 거기에 있는 걸 끌어다 쓰는 겁니다. 아시죠? 쓰게 되는데, 자, 오케이 하고 들어오겠습니다. 자, 드래프팅 환경으로 들어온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새로운 뷰를 하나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찍고요. 클릭하면 기본 폰트가 뭐로 잡혀 있습니까? KOH로 잡혀 있죠. 지수 같은 거 내려볼까요? 내려도 기본 폰트가 뭐로 잡혀 있습니까? KOH로 잡혀 있습니다. 자 각도도 마찬가지 되고요 그렇죠 다 K O H로 되어 있는데 저거를 이제 변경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자 변경하고자 할 때는 이 일반 모드에서는 될까요 안 됩니다 관리자 모드로 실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관리자 프로그램을 지금 두개 시켜, 실행 시켜놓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관리자 모드입니다 관리자 모드로 카티아를 실행했어요 자 파일 유 아참 테스트 파일 하나 열어놓고요. 파일 뉴 드로잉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누구걸 끌어다 쓸까요? 당연히 그렇죠. 어, 여기 있는 걸 끌어다 쓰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것을 끌어다 쓰는 거예요. 그렇죠. 자 먼저 ISO 로 하겠습니다. 저는 ISO로 뭐 B3 정도로 하죠. 그런 다음에 도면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해도 어떻습니까? 기본 폰트가 콩으로 잡혀있죠? 그렇죠? 콩으로 잡혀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변경을 해보죠. 창은 닫구요. 툴의 스탠드 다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요. 드래프팅입니다. 저는 ISO를 약간 수정해서 쓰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인터내셔널 스탠다드 오가니제이션의 어떤 표준 규약을 지키는 어, 도, 드로잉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N.C.는 미국 표준이죠. J.I.S.는 일본인가요? 그럴 겁니다. 자, I.S.로 하죠. 그럼 기본 폰트는 어디서 바꾸느냐? 자, 파워포인트 한번 볼까요? 여기서 바꾸는 겁니다. 이 경로 찾아가기가 좀 그런데요. 자, 보죠. 어, I.S. o 밑에요. 쭉 내리면 음, 스타일이라고 있고요. 그 밑에 텍스트라고 있습니다. 디폴트 그 다음에 폰트 있죠 차이들 가면 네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다 쓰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 칸에다 쓰시는 거예요 일반 모드로 실행하시면 여기에 회색으로 돼 있어 아주 작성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는 이 스탠다드로 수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관리자 모드로 카티아를 실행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한번 타호마 잠깐 띄고요 가로 열고 트루타임 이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뭐왜 이렇게 써야 되느냐 일단 보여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뭐 카티아 실행하신 다음에 그렇죠 폰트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 않 습니까 이름 그대로 쓰셔야 돼요 띄어쓰기 대소문자 구분하셔 가지고 정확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아까 kohng가 떴던 그 줄이 있지 않 습니까 그거 눌러보시면 폰트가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세이브 e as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위치에 저장이 될까요 요 위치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요 위치에 요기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면 만약에 여기에도 ISO 있고 여기에도 ISO 있으면 어떻게 되있습니까 여기 있는 걸 우선으로 하는 겁니다. 관리자 모드에서 만든 거니까 여기 있는 걸 우선으로 환경 어, 설정 파일을 가져와서 여러분이 도면 처리를 하게 되는 거고 일반 모드로 실행하면 어떻게 되있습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것만 가져오니까 관리자 모드로 변경해놓은 스탠다드를 일반 모드에서는 인식할까요? 인식 못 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에 저장한 파일을 그냥 탐색기 여셔가지고 여기다 복사해 넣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ISO 파일은 이미 있으니까 제 이름 이니를 쓸까요? SJS. 저장 저장. 하면 이렇게 바뀌었죠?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아까 전에 스타일이었죠? 텍스트였습니다. 이렇게 이름 바뀌어져 있죠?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관리자 모드에서 파일류 도면 함 쳐보죠. 자 그럼 여기 SJS 뜨겠죠. ISO로 이렇게 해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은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어떻습니까? KOH로 잡혀있죠. 그렇지만 도면을 쳐보면 클릭 어떻습니까? 폰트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겁니다. 파오마로 그렇죠? 간단하죠? 텍스트 써보겠습니다. 라라랑 컨트롤 엔터죠? 여러 줄을 쓸 때는, 컨트롤 엔터, 오케이 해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네, 글꼴이바뀌지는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죠 자, 근데, 여기까지만 설명하면, 어, 이제 글꼴이 바뀌는구나. 예. 자, 그러면, 자, 이건 닫고요. 일반 모드에서 한번 해볼까요? 여기 일반 모드입니다. 일반 모드에서, FileU, d w i n g 으로 들어오죠? 자, 여기서 sjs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없죠? 그렇죠? 아무리 눈쉽껏 찾아봐도 없습니다. 왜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일반 모드에서는 여기에 있는, 그렇죠? 파일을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저장해 놓은 파일을 끌어 쓰나요? 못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그냥 복사하셔가지고, 요쪽 창 있죠? 이 위치, 일반모드에서 사용할 요 위치에다가 그냥 붙여넣기 하십시오. 관리자 권한으로, 그러 계속 하죠. 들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일반모드에서 여기 일반모드입니다. 일반모드에서 Value, Drawing 해보면 여기 남아 있겠죠? 그렇죠? 설마 이 순서 뭐 말씀하시나요? 그런 건뭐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자, 오케이 하죠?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도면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끌다 쓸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스탠다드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시는데, 뭐 그렇죠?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 모드로 많이 실행해서 작업을 하시니까, 그렇다고 해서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는 거하고 일반 모드로 실행하는 거하고 뭐 차이가 있느냐, 그런 거 없습니다. 뭐명령의 차이가 있느냐, 그런 거 없어요. 그렇죠? 스탠다드를... 어 드래프팅 환경으로 본다 그러면 스탠다드를 변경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스탠다드가 종류가 드래프팅에서만 쓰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드래프팅 말고 카운터홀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규약을 여러분이 정의하실 때도 쓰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좀 관리자 모드로 이제 실행하는 습관을 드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질문하신 분에 대한 답변이 됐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드로잉의 기본 폰트가 콩으로 잡히는데 여러 다른 폰트를 하고 싶으면 일단 카티아를 관리자 모드로 실행한 다음에 여기서 이름을 변경하시면 되는 거고 그걸 이제 저장해 놓고 쓰면 되겠죠. 일반 모드에서 쓰고 싶으면 여기에 저장해 놓은 파일을 이 위치에다가 복사해 넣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1차적인 답변이 되는데 자, 근데 요렇게까지만 설명하면 여러분이 좀 하나 질문을 더 하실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자, 자, 어, 관리자 모드부터 한번 보죠. 파일 e yes, j s 로 들어오겠습니다. 도미나먼 치죠. 자, 걸골은, 그렇죠? 잘 됐어요. 근데 치수를 한번 매겨보죠. 치수를 매겼더니 어떻습니까? 치수는 그대로 아직까지 콩 걸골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치수가 다 변경이 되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니죠. 그러면 당연히 일반 모드에서도 어떻습니까? 일반 모드에서 똑같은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 그렇죠? 야, 이건 뭐, 굳이, 글, 이런 뭐, 뷰 네임 바꾸려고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폰트를 변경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 이 도민에 사용되는 모든 유형에서 치수형, 걸골, 공차, 모든 거에서 해당 걸골을 기본 걸골로 쓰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자, 그런 부분을 더 이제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작 앞에 놓은건다 닫죠. 여기서도 창을 닫겠습니다. 창이 지금 두개 열려서 지고 여러분 헷갈리실 것 같은데 요 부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금 절차가 복잡합니다. 자 툴의 스탠다드에 들어오면, 자. 저는 기본적으로, 음, IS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죠? 그러면요 부분을, 일단 만든 거 있죠? 요 부분은 기본 걸걸 바꾸기 했었던 거니까 요거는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지워리고 한번 시작을 해보죠. 자, 카티아에서는 모두 여러 종류의 치수 유형이 있죠. 랭스, 디스턴스, 디멘션도 있고요 결국은 단위가 뭐죠? 밀리미터 길이 단위죠. 그 다음 앵글. 그렇죠 어, 도단이죠 레이디어스, 다이아미터, 챔버, 뭐, 코디네이터 디멘션. 치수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치수 유형에서 여러분이 뭔가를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죠? 그래야지 면 치수도 그 걸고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음 들어와서 저는 랭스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여러분이 회사 나름대로 어, 이런 스탠다드를 많이 수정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회사에 맞게끔 변경을 하셔야 되는데, 자 하나를 설명드리면 아마 나머지 건 여러분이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각 치수 유형별로 폰트 네임을 설정할 것. 그러니까 랭스는 랭스 디멘션, 또는 앵글 디멘션, 레이더 디멘션, 각각별로 치수 유형을 설정할, 폰트 유형을, 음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 개의 스타일을 만들어 놓으시고, 선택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만, 타오마하고, 제가 자주 쓰는, 모노스페이스821BT라는 폰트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두 가지가 이렇게 만들면, 그래서 스타일에 이렇게 세 개가 뜰 거고, 어떻게 하면 되죠? 그 중에서 여러분이 골라서 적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스타일, 이스, 뭐, 해당 스타, 스탠다드를 가지고 쭉 쓰다가, 스탠다드 수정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도면을 다시 쳐야 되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파일의 페이지 세트에 가셔가지고 해당 스탠다드를 선택하고 업데이트 누르면 특정 뷰에, 아니, 특정 시트에, 아니면 모든 시트에 여러분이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도 여러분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백그라운드 사입하는 것만 여기 들어와 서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다시는 이제 스탠다드를 수정할 때도 여기에 쓰게 됩니다. 자, 한번 요 절차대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죠. 일단 관리자 모드에서 보겠습니다 이번 파일이 열려 있고 안 열려 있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둘의 스탠다드 저는 iso 를 기반으로 해서 약간 수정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쭉찾이들어 가보죠 스타일 여기보면 디멘션이라 보이죠 이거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어, 디멘션 같은 경우에는 디폴트가 하나 있죠. 디폴트 스타일이 하나 있는 겁니다. 하나 있고, 거기에 사용되는 폰트가 뭐로 잡혀있나요? 지금 아무도 안 잡혀 있습니다. 아무도 안 잡혀 있으면 기본 폰트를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서 따라간다는 얘기죠. 이 텍스트에서 지정해 놓은 기본 폰트 있죠. 있죠. 그걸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디폴트로 지정해 놓은 이 폰트 이름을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콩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음, 저는 뭐, 콩은 그냥 썼죠. 굳이, 뭐, 기본 폰트를 타오마로 하고 싶으면 저쪽에서 밑에서 타오마로 지정해놓고 쓰면 되는 겁니다. 그죠그다음 여기도 타오마 쓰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디폴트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타오마로 써도 되는데. 그죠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세개 따로 하고 싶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은 뭐, 여러분 남들 쓰시기 바랍니다. 뭐, 요 이름하고, 제가 이 이름을 수정을 못해가지고, 디폴트라는 이름을 수정을 못해요. 수정할 수 있는 상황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이걸 지울 수 있느냐? 그런 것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 이름 때문에, 디폴트인데 타오마 이렇게 쓰긴 좀 그래가지고 하는 것 뿐입니다. 자, 요건 누르시고요. 새로운 스타일을 하나 만들죠. 스타일 이름은, 자, 아, 호, 마, 라, 하자. True 엔터. 하나 만들어졌죠? 하나 더 만들죠, 뭐. 저는, 모노 스펙, 821입니다. 821, BT. 아, 한칸띄어야 되네요. 한칸 띄고 BT. 이렇게 쓰겠습니다. 걸골 명칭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한자라도 틀리면 정확하게 표시가 안 됩니다. 자, 오케이. 아, 엔터 칠까요? 엔터 치면 추가되죠. 이렇게 자, 여기다 들어왔어요. 그렇죠? 얘의 폰트 네임 있죠? 여기다 똑같이 쓰시면 되는 겁니다. 타호마 프로타입 하시고요. 엔터. 그다음에 밑에 끊는 폰트 네임 여기다가 모노 어 소문자죠. S P A C 821입니다. B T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요게몇개 만들어졌습니까? 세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셋. 필요 없다 그러면 딜리트 누르셔 가지고 필요 없는 거 지우시면 됩니다. 자요런 스타일대로 앵글, 레이디어스, 요 지수 유형별로 이걸 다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정의하셔야 돼요. 그렇죠? 아니면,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죠. 다른, 걸 뭐, 그래서, 디폴트에다가, 여기다가, 직접, 여기다 타오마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타오마가 기본, 지수의 기본 폰트가 되겠죠. 그렇죠? 한번 써볼까요? 파, 호, 마. 이분은 왜 타오마를 좋아하나 봅니다. 자, 엔터. 자, 됐죠? 자, 오케이 하겠습니다. 아유, 확인. sos로 저장이 되어버렸어요. 자. ISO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죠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럼 어디에 저장이 될까요 여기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 위치에 결국 여기, 어, 요 위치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나중에 그렇죠? 일반 모드에 쓰고 싶으면 여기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파일 이름이 똑같으니까 아마 어, 중복됐다고 메시지가 뜨겠지만 덮어쓰기 해버리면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아까 전 제가 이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했던 겁니다 원본은 될수 있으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만들었으니까요 관리자 모드 있죠 여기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new drawing 들어오죠 어, 죄송합니다 file new 아 제가 아까 is로 저장했죠 예, is로 했으니까 is로 찾겠습니다 자 그럼 이 iso는 누구 걸 쓰는 거죠 얘걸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걸 끌어다 쓰는 겁니다 관리자 모드에서는 그러니까 관리자 모드에서는 이 관리자 모드에서 만들어 놓은 스탠다드를 우선적으로 1차적으로 가져오고 여기에 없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걸 가져오는 겁니다 자, 관리자 모드에서요 뷰를 한번 치죠 됐습니다 기본 글꼴은 아까 제가 지워버렸으니까 당연히 콩으로 들어와 있을 거고요 이 지수가 문제죠 지수 한번 찍어보죠습니다 찍고 하면 어떻습니까 다음 할 글꼴로 잡혀있죠 그런 스타일 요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찍고 여기 누르면 여러분이 해놓은 거 있죠 타운은 타운마입죠 그 모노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각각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시죠? 자, 그렇게 쓰면 훨씬 더 편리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툴에서 스탠다드를 제가 약간... 어... 하다 보니까 마음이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스탠다드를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스타일에서 디멘션, 디폴트, 예, 폰트, 이름이 똑같으니까 디폴트인데 이거를 해놓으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워버렸어요. 그다음에 오케이 덕퍼석이 될 거다 이런 얘기죠. 이 위치 에 그렇죠? 확인. 그러면 어떻습니까? 스탠다드가 변경이 됐죠. 그럼 얘 지우고 다시 한번 내려볼까요? 그래도 어떻습니까? 이 디폴트놈이 계속 이걸 타워마크를 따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툴에서 파일에서 페이스셋업 아이에서 이 스탠다드를 업데이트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시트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그렇죠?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업데이트. 예스. 이, 이건, 되돌리기 안된다 뜻입니다. 그렇죠? 확인. 오케이. 했습니다. 자. 지수. 디폴트는 어떻게 됩니까? 콩으로 다시 돌아와있죠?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타오마 하면 타오마로 바뀔 거고, 모노 스페이스 하면 모노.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아시죠 어 당연히 뭐 각도 같은게 어떻게 할까요 원래 콩으로 남, 남아 있습니다 왜툴레 스탠다드에서 각 치수 유형 별로 제가 다 정의하라고 그랬죠 스타일에서 예치수 이 이치수 이 유형 별로 다 정의 해 쓰셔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를 좀 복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복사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복사하는 기능은 없는데 어 조금 이제 센서 있으신 분이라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런 생각을 하겠죠? 여기 아까 전에 ISO 파일이었으니까 요거를 메모장 있죠? 메모장을 여셔가지고, 이게 이제 XML 파일입니다. 편집해서 찾기. 타오마 해놨으니까, 타오마 하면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렇 코드를 좀 이룰 수 있다 그러면 이만큼을 복사하셔가지고 다른 그 해당 위치에 붙여넣기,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근데 맞죠? 그렇죠? 이게 너무 헷갈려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스탠다드 여기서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한 번만 고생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한 번만 맞죠? 그렇죠? 한번이 귀찮다고 그러면 그냥 수가로 나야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어이 분에 대한 질문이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걸골 드로잉의 기본 걸골은 글씨에만 적용되니까, 치수 지수 유이 치수에도 기본, 뭐, 그죠 이렇게, 걸골을 바꾸고 싶으면, 이런 순서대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